아우, 진선이 최고죠, 진짜. 진서 언니랑 같이 일하는 거 정말 너무.
지금은 오히려 가게가 언니들이 좀 많이 진국됐어요. 그죠? 주주도 그렇고 진서도 그렇고.
아우, 근데 진서 언니랑 일하는 거 정말 최고. 진짜 저희 시스터즈 결성했잖아요, 또.
여우에 만들었니?
아, 여우에는 아니고 만나진 않고 그냥 가게 내에서.
누구누군데 시스터즈가?
서진 언니랑 저랑 그냥 하는 거죠. 노래 같이 부를 때도 있고. 왜냐면 이게 또 텐션이 혼자 할 때랑 둘이 할 때랑 또 틀리잖아요, 여러분들. 둘이 하면 더 올라오잖아. 주주 언니도 너무 정말 최고. 그래, 최고예요, 진짜. 그리고 하이 언니랑도 테이블 같이 뛰면은 최고, 최고, 진짜. 물론 여기 있는 언니도 다 최고예요, 진짜. 동생들도 최고. 약간 텐션 티키타카가 잘 맞는 날이 있잖아요. 이게 서로서로. 그러니까 너무 잘 맞으면은 최고, 최고. 어머, 저 이제 깍두기도 씹어 먹잖아요, 여러분들.
아니 저기 쉬는 날 언니들이랑 밥 먹었더만.
응? 네, 맞아요. 밥 먹었었어요. 저기 미포인가?
그런 만남은 좋은 것 같아요.
헉?
왜냐면 어렵다고 쉬고 그럴 때 혼자 막 지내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교류가 없어지면 그렇잖아.
맞아요.
그러니까 밖에서 밥도 먹고 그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아유, 저도 실수했으면 언니한테 혼나죠. 근데 이제 막내 때는 약간 그런 거죠. 나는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저도 언니들이 많은 가게에서 이런 건 처음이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 언니들까지 다 오해할 값에 막 얘기, 언니 그게 아니라요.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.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렇게 듣다 보니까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내 행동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.
그래가지고 나중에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. 아, 이거 조금만 더 하면은 칭찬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조금만 더 하면 조금만 더 하면 약간 오기로 <coughs> 버텼던 것 같아.
음. 나은이는 나한테 혼난 적 많이 없죠?
두 개 있을걸요?
많아요?
예, 있겠.
뭘로 제일 많이 혼났어?
언니가 진짜 예민한 날. 눈에 이렇게 하고. 그리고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있으면 막 싸해, 여기가. 여기 너무 싸해. 막 추워. 뒤돌면 언니가 <laughs> 이 언니 또 나한테 돌아다니잖아요. 무서우니까 그때는 언니 막 피해 다녔거든요. 근데 또 사람 그렇게 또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교육이에요. 그렇게 항상 긴장하게 만들잖아, 사람을. 근데 오히려 사람이 이게 긴장하게 되니까 실수를 안 해. 그러니까 뭐 실수 10개 할 거 딱 한두 개만 하고.
나은이가 많이 고생했죠. 왜냐면은 효울이나 비비나 걔네들은 막내 생활 많이 안 했어. 그 다음에 써니도 막내 생활 많이 안 했어요. 아라도 마찬가지고. 왜냐면 바로바로 들어왔기 때문에.
맞아요, 맞아.
막내 생활을 좀 빡세게 한 친구가 하은이랑 너가 좀 빡세게 한 편이에요. 하은이가 얘보다 한 1년 더 했을걸요.